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선 것도 다 하나님의 예정된 은총이라고 생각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큰 축복을 나누고 싶습니다. 사실 여기 계신 분들은 저보다 다 연세가 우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뭐 신문에서 봤지만 금년이 제가 시수라고 이렇게 뭐 신문에 연재를 하면서 했습니다마는, 어떻게 시수를 맞는 사람이 새파랗게 젊은 사람보다도 나이가 젊다고 하느냐. 사실 제가 나이는 지금 77세지만 세례받은 지는 2살짜리 어린이입니다. 지금. 전부 저보다 연세가 많으실 거예요. 아마 여기 뭐 2년 다 이상 됐죠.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저 아랫자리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과 함께 손을 잡고 이러한 그 은총을 받으면서 저희 약한 신앙을 굳혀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쓴 까닭은 딱 하나입니다. 뭐냐 그러면은 딱 한 가지, 보통 사람이 믿으면은 아무 별 의미가 없지만 절대로 안 믿게 생긴 사람이 어떻게 하다 믿었느냐, 그 얘기를 듣고 싶으신 것이고, 거듭난다는 거, 사람이 탕자 돌아오다에도 있지만 끝없이 방황하고 끝없이 먼 곳에 가서 모든 것을 잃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돌아서는 순간, 거듭나는 순간 그 큰 은혜로 큰 권능으로 우리를 맞아주신다. 그 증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사실 저는 여러 군데서 얘기하지만 신앙심이 사실 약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끌어주시고 주님을 영접한 사람에게 끝없이 여러분들의 힘을 주시지 않으면 저는 아마 오늘 밤에도 무릎을 꿇고 다시 허물어질지 모릅니다. 왜냐 그러면 뭐 이게 여러 군데서 얘기했지만 지금도 사실 75년 가까이를 제가 이렇게 주님을 영접하지 않았는데 그 식기도 하나 드리기가 참 힘들어요. 70년 동안 다 그냥 먹었는데 갑작스레 이게 됩니까 이게? 식기도 밤낮 빼먹어요. 밤낮.
그러면 집사람이 옆에 있다가 당신 또 씻기도 안 했지? 그러면은 변명합니다. 그 먹고 나서 하는 게 진짜지. 먹기 전에 어떻게 주님이 우리한테 맛있는 거 주셨는지 어떻게 알아? 먹고 정말 감사하는 이게 진짜지. 먹기도 전에 그러는 건 그건 가짜야. 물론 집사람이 그 재수에 넘어가겠습니까? 이렇게 지식인들은 매사를 변명하고 자기의 어떤 그릇된 행동을 합리화하려고 그러고 또 자기 자신이 끝없이 높은 사람, 똑똑한 사람, 권능 있는 사람으로 착각을 하면서 살아오는 것이 소위 말하는 지식인입니다. 그래서 대개 지식인들이 교회에 나가면은 아니 저 사람 그렇게 많이 배운 사람이 지식도 많은 사람이 어떻게 그 예수 신자가 됐대? 바깥에서는 예수 쟁이라고 쟁이자를 붙이지요. 제가 사실은 기독교에 귀의하고 영접을 했을 때 많은 친구들이나 또 그 이 언론이나 이런 데서 인터넷 같은 데서는 큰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심지어 바로 얼마 전 제가 뭐 딴 일로 제 검색을 해봤더니 어떤 사람이 헤겔과 이어령 이렇게, 데카르트와 이어령 이렇게 해봤어요. 이게 무슨 소린가? 믿져야 본전, 데카르트와 이어령 이렇게 됐어요. 이게 무슨 얘기인가 그랬더니 데카르트가 말년에 그렇게 합리주의자고 기계론자고 이런 사람이 이 기독교를 믿기 시작합니다. 그 친구들이 놀리는 거예요. 아, 당신 같은 합리주의자고 말이야. 나는 생각한다고 존재한다 막 이렇게 해놓고 지금 당신 믿음에 헷갈릴 거 아니냐 그러니까 정말 믿냐 그러니까 믿지야 본전이다. 없어도 처음부터 안 믿는 것보다 낫다. 이런 말을 했다고 그러면서 이 사람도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좀 나쁜 얘기를 썼어요. 아, 믿다가 정말 하나님이 없으면 안 믿을 때나 뭐 믿다가 없는 거나 믿지야 본전이지. 이래서 예수교 믿는다 이게 사람이야. 어차피 뭐 안 믿으나 믿었다가 없는 거나 뭐 마찬가지인데 이왕이면 믿다가 하지. 이런 것은 지금 왜 그 사람들이 핍박을 하나 사람들이 분해합니다. 전 그러죠. 그에게도 임박했도다. 주를 핍박하는 자는 임박했도다. 나도 그랬느니라. 나도. 바울이 그랬고 내가 그랬고 이제 그가 그러리라. 제일 슬픈 게 관심 없는 거예요. 이 가만히 보면 우리 고등학교 다닐 때 보면 쟤 밥맛 없어 밥맛 없어 하는 애하고 결혼하는 수가 참 많아요.
쟤 때문에 아주 난 아주 눈꼴 사나워 막. 특히 여자들. 아유, 소름 돋쳐 막. 근데 어느 날 청첩장 보면 그 사람하고 결혼하는 거예요. 관심이 있기 때문에 미움도 생기고 겉으로 막 이러는 거지, 아예 그 사람 관심이 없는 사람은 결혼도 안 하고 미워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인을 유난히 미워하고 또 그 사람을 핍박하고 그런 사람들이 마지막에 보면은 기독교 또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런 사람들이 참 많은데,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다. 보통 그냥 안 믿는 사람이 아니라 나는 관심 있는 반신론자였다. Anti-Christian이었다. 사실 저는 고등학교 다닐 때 문학작품을 많이 읽고, 그땐 뭐 막스니 뭐니 좌파 서적이 참 많았습니다. 아까홍이라고 그랬죠. 그걸 이제 형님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서울에서 학교에 그런 걸 가지고 있으면은 큰일 나니까 시골집에다가 전부 불온 서적은 전부 시골집에다가 갖다 놓은 거예요. 그걸 읽은 거예요, 저는. 왜냐하면 거기 토가 달리고 읽은 책을 없으니까 뭐 세계문학전지 읽고 초등학교 때부터 막 책을 좋아해서 읽다가 보면은 닥치는 대로 무슨 뭐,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어떤 이 좌파 문인들보다도 뭐 이레키니 치리코프니 당시에 1930년대 사회주의 리얼리즘 한 사람은 안 읽은 책이 없을 정도로 그랬을 때예요. 그랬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잘 믿는, 아마 저 어디 저 동두천인가 어디 이정상 목사라고 아시는 분 계실지 몰라요. 그러면 나 같이 학교를 다녔어요. 이 사람하고 주일학교, 예수, 주일날 갑니다. 믿으러 가는 게 아니라 목사님 약 올려주려고 가는 겁니다. 종일 성서 보고 막 연구를 하고 건수 하나 잡으면 그게 없을 땐 안 가고 하나 잡으면 가는 거예요. 가서 제일 앞에 앉아 있다가 뭐 학생들 쭉 하면은 목사님, 목사님, 저 의문이 하나 있는데요. 뭐야? 아니, 노아의 방주에 비가 와가지고 막 싹쓸이 막 그냥 하늘에 밑에 있는 생명은 다 없앴다면서요. 그거 다 천지창조처럼 싹 없애고 다시 노아의 방주 들어간 새로운 생명으로 이 지구를 다시 재에 씻은 거야. 그래요? 그럼 물고기는 어떻게 됐대요? 홍수가 나도 물고기들은 끄떡 없었을 텐데요. 그건 생명 아니래요, 그건? 그럼 저놈 사탄아 물러가라 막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그게 재밌어서 밤낮 한 건씩 몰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기독교를 안 믿은 사람이 아니라 쥐꼬리만한 나의 생각, 지식을 가지고 내 판단으로 과학적, 합리적이라는, 논리적이라는 그 말을 가지고 앞뒤가 안 맞는 성서의 이야기를 찾아가지고 그걸 계속해서 목사님을 괴롭히고 믿는 사람을 괴롭히고, 문단에 나온 후에는 뭐 보신 분도 있겠지만 저항의 문학을 썼을 때는 굉장히 내가 그 참여 문학을 했기 때문에 기독교가 내 공격 대상의 제1호였다. 도처에다가 기독교 욕을 했다. 그 이유는 뭐 여러분들께서도 아시지만 사실 6.25 전쟁 때 웬만한 사람, 기독교 믿던 사람도 포기했을지 모른다. 우리가 무슨 큰 죄를 지어서 남의 나라 식민지 만들고 사람 죽이고 몇십만 학살을 하고 한 그 사람들도 편하게 사는데 한국 사람이 무슨 죄를 지어서 이 곤욕을 치릅니까? 피난 가면서 한 어머니는 무게차에서 꽁꽁 일사후퇴 때 추워가지고 그 애를 끌어안고 가다가 그만 깜빡 잠이 들어가지고 애를 떨어뜨려. 기차는 가고 애는 떨어진 거야. 그 울부짖는 광경을 봤을 때 하나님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젊은 나이에. 그러니까 제가 거부한 거예요. 계신다 하더라도 저는 안 믿겠습니다. 이렇게 애통하고 살려고 이렇게 애쓰는데 이 들리시지 않습니까? 이 소리가. 이렇게 시시절절한 젊음을 뺏기고 사랑 한번 해보지 못한 채로 얼마나 많은 젊은이들이 죽었어요. 읽지 못한 책 놔두고 사랑한다 소리 한마디 못하고 그들이 왜 죽어야 하느냐 이거예요. 젊은이들이. 그때 하나님은 어디 계셨냐? 이것이 제가 기독교를 안 믿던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전쟁만 없었던들 그 젊은 사람들이 아무 죄도 없는, 죄를 짓기에는 너무나도 젊었던 그런 사람들이, 내 친구들이, 내 이웃들이 죽어가고 있을 때 나는 하나님 앞에서 no라고 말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언제부터 마음이 바뀌기 시작했냐? 성경을 깊이 읽고 깊이 읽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들으면 세례를 받기 전에도 우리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크고 있었다.